비도 왔다 눈도 왔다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음, 오늘은 여기 과일나무, 자두나무, 배나무 이런 나무들을 전지 작업을 하러 왔어요. 전지 작업을. 그런데 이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하는 방법을 하는 전지 작업 하는 거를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작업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이따가 한 끝내고 나서 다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전지 작업하고 저기에 있는 퇴비들을 뿌려야 되는데, 아하, 이거 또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. 이거 세상에. 일단은 빨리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무 하나를 마쳤어요. 아주 잘 됐죠. 음, 애들이 하기 전에 나무, 하기 전에 나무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전지 작업을 하나를 끝냈는데, 이 쌀애기는 그러니까 그 눈하고 비하고 섞인 게 이게 전 떠가지고 더 이상 안 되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 퇴비도 보내주고 해야 되는데, 더군다나 운동한다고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지금 이게 앞길이 막막합니다. 어, 또 이제 봄에 손질을 하고 퇴비를 주고, 제가 작년에 처음 몰라서 막 그냥 대충 키웠던 거고, 올해는 좀 이제 작업을 잘해서 내년에는 자두가 좀 큰 놈들이 열 수, 열릴 수 있도록 뭐 그렇게 좀 농사를 접으려 해요. 그래서 저기 이제 퇴비를 백 포대를 갖다 놨는데, 어, 추비도 주고, 그 다음에 나무는 몇 개가 안 되지만 취미 삼아 아주 좋아요. 꽃도 피고 꽃도 예쁘게 피고 과일도 열리고, 어, 요래 해서 오늘은 도저히 더 이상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저기 뒤에 보이는 거는 인삼밭이고, 여기 앞에 보이는 저 밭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인삼을 키우면, 인삼 농사를 지면 훔쳐가는 도둑들이 많아가지고 저기서 이제 밤에 이제 자면서 지키는 거예요. 자, 요 자두나무도 다음에 좀 마무리를 할 때가 있으면 하고, 이 보시는 것처럼 이 눈보라가 엄청납니다. 기분은 좋습니다. 춥긴 해도. 아주 그래서 이게 시골로 오면 좋아요. 자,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고, 어, 오늘은 그만 돌아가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눈이 왔다가 비가 왔다가, 아, 그래도 그냥 비를 맞고 아까 가려다가 이만큼을 했어요. 해가 떴다가, 예, 아직 조금 미흡한 부분은 저희 작은 애들 남은 애들하고 몇 개 남은 애들을 어, 작업을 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고, 여기 오늘은 배도 고프고 춥기도 하고 집에 가서 비도 오고 하니까 라면을 하나 딱 끓여서 먹으려 합니다. 예, 아주 잘 됐죠? 저 이제 오늘은 더 이상 하면은 안 될 것 같아, 추워서. 그래서 오늘은 빨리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또 볼일을 보고, 이게 봄에 되면 아주 꽃들하고 이 나무 꽃들하고 과일나무 꽃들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주변에 핀 꽃들하고 아주 대단합니다. 여기는 금산이기 때문에 저희 검정 천으로 이렇게 덮어놓은 애들이 다 인삼밭이에요. 인삼밭. 그래서 오늘은 이만 이제 많이 했어요. 그래도 초보가. 오늘은 그만하고, 오늘 전지 작업 가위를 전동 가위나 뭐 이런 걸로 하면 좋을 텐데, 친구가 쓰던 걸 이렇게 하나 줬어요. 요거 어, 요거 하나하고 저 톱하고 두 개를 가지고 했더니만 이 오른쪽 손목이 어, 상당히 아파요. 하지만 뭐 저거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전동 가위를 오십만 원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우리가 또 다음에 어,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